안녕하세요. 엔트리를 이용한 아두이노 제어 인공지능편, 저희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시간으로서 엔트리 코딩 키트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목차로는 저희 첫 번째 엔트리 코딩 키트, 그러니까 인공지능 키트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사용할 부품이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세 번째로는 인공지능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런 걸 한번 같이 간단하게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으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설명드리고 이번 시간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첫 번째로 엔트리 코딩 키트 인공지능 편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저는 일단 로보사이언스몰에 있는 아두이노 인공지능 키트 편을 구매했습니다. 구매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걸 구매할 당시에는 여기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39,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물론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도 39,000원에 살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구매했을 때는 로보사이언스몰에서 가장 싸게 구매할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39,000원보다 더 싼 곳이 있다면 더 싼 곳에서 꼭 구매를 하세요. 꼭 로보사이언스몰에서 꼭 구매하라는 건 아니니까 이 제일 싼 곳, 제일 최저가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5만원 이상은 무이자인데 저는 인공지능 편만 구매했기 때문에 택배비 3,500원 추가를 하긴 했어요. 하지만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제가 올려놓은 엔트리 코딩 키트 기초편, 응용편, 그리고 인공지능편까지 다 구매하신다면 5만원은 좀 넘겠죠. 5만원 훨씬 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택배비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혹시 모르는 거니까 일단 저는 이렇게 39,000원에 3,500원 구매 추가해서 한 42,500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실제로 이 로보사이언스몰에 어떻게 들어갔는지, 그리고 실제로 현재 제가 지금 동영상 강의 찍고 있는 기준으로 어느 정도 하는지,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키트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저는 일단 구글에서 검색을 진행했어요. 어떻게 검색을 했냐면 저희 엔트리 아두이노 제어, 아두이노 인공지능, 그러니까 엔트리 아두이노 인공지능 치면 여기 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쇼핑에 들어가서 저는 여기 39,000원 맞네요. 저는 여기 있는 로보 사이언스 몰에 들어와서 구매를 진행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네, 아직도 할인 중이긴 하네요. 39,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5만원 이상이면 무이자 할부였네요. 할인이 아니었네요. 15만원 이상 구매해야 무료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아무튼 여기 3,500원 주고 저는 42,500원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한번 보시면 어떤 키트인지 그리고 어떤 센서들이 들어있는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강의 자료를 받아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강의 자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지만 약간 제가 보니까 약간 뭐랄까요, 크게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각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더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강의도 들어보고 저 강의도 들어보시겠죠. 그래서 다양하게 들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강의도 여기 있는 내용이 조금 포함되어 있긴 해요. 물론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면 코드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고, 그리고 센서 연결도 같이 한번 해볼 거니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더 싼 게 있으면 더 싼 거 구입하시면 되죠. 그래서 네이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이버 점 가서 여기 가면 좀 최저가 검색이 가능해요. 엔트리 아두이노 인공지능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쇼핑이라는 게 있어요. 쇼핑에 들어가시면 아마 최저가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39,000원이 제일 최저가네요. 네, 어딜 가나 39,000원이네요. 여기 최저가가 있긴 하네요. 11번가에 34,910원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택배비가 5,000원이면 의미가 없잖아요. 한번 보면 택배비는 3,000원이네요. 크게 비싸지 않네요. 이거 구매하시면 되겠다. 저도 이걸로 구매할 걸 그랬네요. 아무튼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키트 똑같은 키트인데 여기 34,000원, 33,000원에 팔고 있네요. 그래서 네이버 최저가나 이런 데 가셔서 꼭 최저가로 구매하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로보사이언스몰에서 구매를 했지만 꼭 여기서 구매하라는 건 아니니까 꼭 제일 저렴한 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키트를 구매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 이런 걸 알아봤으니까 꼭 키트를 구매하신 다음에 2강부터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1강은 실제로 그냥 약간 오리엔테이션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1강을 들으시면서 일단은 키트를 구매하시고요. 키트가 오면 2강부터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키트가 오는 동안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여기까지 한번 알아보고요. 다시 PPT로 돌아가서 다음 강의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살펴보고 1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시 PPT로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두 번째, 저희 인공지능 키트에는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당연히 아두이노 이용하는 거니까 아두이노 우노 무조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초음파 센서, 초음파 센서는 저희 저번 강의에서 알아봤죠? 응용 강의 또는 기초 강의 이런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센서, 조도 센서 모듈, SG90 서보 모터, 그리고 피에조 부저가 있는데 피에조 부저 같은 경우에는, 수동 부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앞에 썼던 부저랑 또 다르죠. 앞에 썼던 부저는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는 핀이 3개가 있네요. 그래서 이 핀 3개 있는 것도 이번 인공지능편, 인공지능 키트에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 거고요.
일단은 저희 이렇게 피에조 부저, 수동 부저도 있다라는 거 알아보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RGB LED 모듈이 있는데 RGB LED 모듈이 좀 더 크고 그리고 색도 다르고 뭔가 모양이 다르네요. 그래서 실제로 모양이 다른 만큼 사용하는 부품도 다르거든요. 아니, 부품이 아니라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생긴 RGB LED를 꼭 사용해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이 RGB LED 모듈도 되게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RGB LED 모듈 꼭 잘 기억을 하시고요. 수업을 들을 때. 그래서 초음파 센서, 조도 센서 모듈, 서브모터, 수동 부저, 그리고 RGB LED까지는 다 사용할 건데, 여기 있는 택트 스위치에 관련된 거는 저희가 따로 배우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사용은 할 겁니다. 뒤에 이제 뭔가 응용하는 강의에서는 실제로 사용할 건데 이걸 따로 배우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가변저항, 10K, LED 이런 것들은 따로 사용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부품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사용하지 않지만 저희 앞에 기초 강의, 응용 강의에서 다 배웠던 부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지금 수업을 진행하다가 예를 들어 초음파 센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나 이해가 좀 안 돼. 그리고 뭔가 응용을 하려고 하는데 응용이 좀 잘 안 돼. 그런다면 앞에 제가 올려놓은 기초 강의, 응용 강의를 꼭 한 번 더 듣고 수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인공지능 편이라서 인공지능 관련된 거에 좀 더 치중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고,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초음파 센서는 어떤 거예요? 어떻게 사용해요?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다양하게 여러 번 이렇게 실습을 진행해 보는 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려놓은 기초 강의를 좀 더, 기초 강의나 응용 강의를 조금 더 이렇게 잘 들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부품이 있고 어떤 부품을 어떻게 사용한다라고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세 번째, 인공지능이 도대체 뭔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 일단 인공지능, 저희가 쉽게 알고 있는 인공지능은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시리, 오른쪽에 있는 시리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삼성 휴대폰에 들어가 있는 빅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빅스비나 시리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말고도 요즘은 인공지능 AI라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챗GPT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그리고 구글에서 나오는 제미나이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챗GPT나 마이크로소프트 빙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인공지능 AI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챗GPT를 안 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돈을 주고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챗GPT를 쓴 지 좀 됐는데 이전에 이걸 쓰지 않았을 때는 검색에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매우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걸 검색만 하면 바로 찾아주고 해결책도 내주죠. 물론 틀린 답도 내주긴 합니다. 그래서 검증을 제가 따로 검색해서 검증을 하긴 하는데 매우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에 인공지능이 없으면 매우 불편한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미래에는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애플에서 만든 그 무슨 비전 프로인가요? 그거랑 비슷한 헤드셋을 끼고 이렇게 사람이랑 대화도 하고 뭔가 인터페이스도 뜨고 뭔가 미래에는 실제로 이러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 테슬라나 또 요즘 자율주행 자동차 많이 나오죠. 그것처럼 자동차에 인공지능이 들어가서 오토 드라이빙, 여기 적혀 있네요. 오토 드라이빙에서 자율주행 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인공지능이 우리 삶을 조금씩 바꾸고 있는 과도기에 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조금씩 저희 생활에 스며들 거고, 미래에는 옛날 사람들은 인공지능 없었을 때 어떻게 살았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마 우리가 많이 이렇게 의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미 인공지능은 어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디에 적용될 수 있을까 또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인공지능에 대해서 간단히 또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인공지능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내용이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전체 큰 틀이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간의 지능을 따라해서 컴퓨터나 기계가 뭔가를 할 수 있는 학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우르는 내용이 인공지능이고요. 그 안에 내려오면 이제 만약에 머신러닝, 내가 뭔가 규칙을 정해주지 않고 뭔가 그냥 데이터만 줬을 때 이 데이터를 컴퓨터가 학습을 해서 이런 이런 패턴들이 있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고양이랑 강아지를 줬을 때 강아지는 약간 입이 좀 튀어나오고 귀엽게 생겼네. 그리고 고양이는 좀 털이 좀 화려하고 좀 사납게 생겼네. 이런 식으로 뭔가 패턴을 찾아서 우리가 알려주지 않았지만 인공지능이 그런 패턴을 찾아서 고양이는 고양이 사진처럼 보여주면 이거 고양이 같은데? 또는 강아지 사진 보여주면 이거 강아지 같은데? 라고 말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머신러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딥러닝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 쓰고 있죠. 딥러닝이라는 말이 많이 써요. 그래서 요즘 우리 인간의 뇌처럼 모방해서 여러 가지 계층을 학습하는 걸 딥러닝이라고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생성형 AI, 요즘 챗GPT, 아까 설명드린 챗GPT, 마이크로소프트 빙, 또 뭐 있죠? 아까 말씀드린 구글의 제미나이 같은 그런 인공지능 AI들은 생성형 AI예요. 그래서 요즘 LLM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많은데 이런 걸 이용해서 뭔가 결과를 생성해내는 인공지능, 이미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인공지능이 생성형 AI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간단히 인공지능이 어떤 건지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엔트리, 우리가 사용하는 엔트리에서는 인공지능 어떻게 사용하는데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 엔트리에는 이런 식으로 보라 색깔로 되어 있는 인공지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엔트리 안쪽에 있는 인공지능을 사용할 건데, 사용하기 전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그걸 하기 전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먼저 엔트리 회원 가입을 진행하셔야 돼요. 저희가 기초 강의, 응용 강의에서는 이거 회원 가입을 꼭 하세요 라는 말을 안 드렸는데, 인공지능을 사용하려면, 물론 인공지능 전부 다 사용할 때는 이 회원가입은 필요 없어요. 하지만 특정 인공지능을 사용하려면 이렇게 로그인을 꼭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강의를 들으시려면 회원가입을 꼭 하시고 로그인을 진행하신 다음에 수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꼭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이라는 걸 누르시면 여기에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인공지능 모델 학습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그인을 안 하면 여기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는 사용할 수 있어요. 로그인을 안 했을 때요. 근데 아래쪽에 있는 인공지능 모델 학습하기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인공지능 모델 학습하기도 사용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로그인을 꼭, 아니, 회원가입을 꼭 하시고 로그인을 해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면 여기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창이 뜰 텐데 다 사용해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번역, 그러니까 저는 영어를 되게 못하는데 제가 예를 들어 어떤 단어를 모르겠어. 예를 든 겁니다. 사과라는 단어를 모르겠어, 영어로. 그러면 이 번역에다가 사과라고 입력을 하면 이 사과, APPLE라는 애플이라는 단어가 출력될 수 있도록 하는 번역 기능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뭔가 읽어주기인데, 그러니까 내가 작성한 글 또는 단어 이런 거를 읽어줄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사용해 볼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를 이용해서 저희 사람 인식이라던가 사물, 축구공, 카메라 또는 휴대폰, 리모컨, 의자 이런 것들을 인식할 수 있는 사물 인식, 그리고 손가락, 손, 손바닥 이런 거를 인식할 수 있는 손 인식, 그리고 사람의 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 얼굴 인식, 이걸 사용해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오디오 감지, 음성 인식이라던가 내가 말하는 말을 글자로 변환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변환할 수 있는 오디오 감지까지, 그러니까 음성 인식까지 저희가 딱 사용해 볼 거예요.
그게 모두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에 다 들어가 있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 인공지능 모델 학습하기엔 도대체 뭐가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를 내가 원하는 이미지예요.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학습시킨다던가, 내가 원하는 텍스트, 글자를 학습시킨다던가, 소리, 숫자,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다 학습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번 강의, 인공지능 강의에서는 나머지는 다 사용하지 않고 여기 있는 이미지 분류만 저희가 사용해 볼 거예요. 나머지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이미지 분류 하나를 사용하기 위해서 꼭 회원 가입을 진행해서 로그인을 하고 수업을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먼저 사용하는 것과 사용하지 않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건데, 이걸 수업을 진행할 때, 그러니까 엔트리를 이용한 아두이노 제어, 그 인공지능편 이번 강의는 주의점이 필요해요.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랑 그리고 카메라가 꼭 필요해요. 왜 필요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면 비디오 감지, 사람 얼굴이라던가 손인식이라던가 이런 걸 하려면 카메라가 필요하죠. 그리고 뭔가 사람의 말을 인식을 하려면 마이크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랑 카메라를 꼭 준비해 주시고요. 만약에 노트북을 사용하신다 라면 아마 마이크랑 그 카메라는 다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큰 문제는 없을 텐데, 만약에 노트북이 아니라 컴퓨터를 사용하신다면 조금 곤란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컴퓨터를 사용하신다면 뭐 마이크나 또 카메라가 있는지, 또 없다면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이걸 준비하시고 수업을 들어주세요. 물론 이거 말고도 스피커도 필요할 거예요. 근데 스피커는 꼭 필수가 아니니까 넣지 않았지만 스피커도 꼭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지막인데요. 네 번째, 앞으로 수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저희 여기 보시면 순번, 강의는 총 지금 듣고 있는 1강 엔트리 코딩 키트 사용할 거고요. 이걸 듣고 있고요. 2강부터 14강까지 총 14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강은 지금 다 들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음성 AI, 제가 이거 틀렸네요.
두 번째인데, 네, 이게 틀렸네요. 여기에 음성 AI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 첫 번째, 두 번째 수업을 듣고요. 그리고 카메라 AI를 사용해서 실제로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사람 얼굴, 손인식, 사물인식 이런 걸 한번 진행해보고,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사용하려고 한 센서들, 뭐 초음파 센서라던가 서브모터라던가 뭐 부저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사용해보고, 마지막으로 기초 강의, 응용 강의에서 사용했던 센서들, 그리고 저희가 인공지능 키트에 있던 그런 센서들을 좀 사용해서 AI 응용 작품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수업을 진행하면서 앞에 예를 들어 어떤 센서, 서브모터다 라고 했을 때는 서브모터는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히 알아보고, 그 다음에 AI를 융합해 가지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설명 진행하고 실습 진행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어려운 부분 없으시죠? 그래서 1강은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어떤 수업을 진행하는지, 그리고 어떤 인공지능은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떤 수업을 진행하냐, 이런 걸 진행하는 수업, 약간 오리엔테이션 같은 느낌이었고요. 진짜 수업은 2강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 1강이니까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저희는 그러면 다음 강의 2강 음성 AI 첫 번째 수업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그러면 저희는 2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